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저녁 때 쪽파 심은 밭에 나왔습니다. 제 앞으로는 이제 할 일이 중요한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쪽파가 이제 많이 컸습니다. 많이 크고 이제는 쪽파가 많이 컸으니까 이제 노균병도 생기고 흑반병도 생기고, 또 올해는 봄비가 자주 오고 그래서 요때쯤에 살균제를 한번 저녁 때 침투제는 전착제를 넣어서 한번 타주시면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오늘 이제 저기 여기 보시면 뭐 살충제 입제는 많이 있습니다. 보통 3kg씩 담아져 있는데 회사마다 약간 틀리기는 한데, 보통 한 지금 여기 스펙하고 여기 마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자리파리에 이제 뿌리게 되면은 300평에 6kg를 뿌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하나가 3kg니까 300평이면 두 봉씩 이제 뿌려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쪽파에 이제 이 마샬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살충제 입자를 이제 뿌렸는데, 이제 원래 비닐을 깔고 그러면 고자리파리가 덜 먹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이게 제가 매년 농사를 져보면 여기저기 이제 쪽파도 심어보면 또 쪽파가 이제 심었을 때 고자리파리가 있는 밭이 있고 또 없는 밭이 있어서, 또 어떤 밭은 약을 안 줘도 하나도 안 먹는 데가 있고, 어떤 데는 약을 막 무지하게 주어도 고자리파리가 많이 먹어가지고 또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여기다 쪽파를 심어봤는데 여기는 고자리파리가 그렇게 심한 것 같지 않아 가지고 약을 그냥 정량만 잘 뿌렸습니다. 뿌렸는데 이제 염려스러운 게 앞으로 이제 노균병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서 이제 저녁 때, 이제 내일에도 저녁 때 약을 좀 타가지고 살균제를 좀 흠뻑 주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쪽파가 이제 수분이 많고 비가 자주 오니까 이제 또 이제 질소질도 제가 약하게 이제 두 번 뿌리고 그랬으니까 이제 대는 싱싱하고 굉장히 좋은데, 이제 앞으로는 이제 기간이 이제 오늘이 이제 4월 3일이니까 이제 4월 달 되니까 이제 질소는 절대 뿌려주시면 안 되고, 이제 가리를 여기다가 약하게 한 두 번 정도 뿌려주시면 이제 키 같은 거는 이제 덜 크게 되고 여기 쪽파 종구가 이제 굵어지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4월 달, 5월 달 앞으로 한 길면은 한 60일 정도 이제 있으면은 이게 수확이 됩니다. 그러면 앞으로 60일 동안에 지금도 가지를 많이 쳐서 한 30개 가까이 쳤지만 앞으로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한 40개 이상 이제 치는 것도 있을 걸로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가장 앞으로 중요시 여기는 게 이 고자리파리인데, 이 고자리파리가 심한 밭은 만약에 잎제를 안 뿌리게 되면 이제 그 고자리파리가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있으면 4월 말이나 그때쯤 되면 노랗게 말라가지고 지 썩어서 없어지는, 이게 그게 속에서 긁어 먹어가지고 노랗게 말라서 쓰러지는 거지 병이 걸려서 그 정도까지 다 쓰러지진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제 고자리파리가 이제 서서히 이제 좀 있으면 먹기 시작을 할 텐데, 꼭 이제 작년에 피해를 많이 보고 고자리파리가 있는 밭은 살충제 입제를 꼭 뿌려주시고, 그리고 이제 요때 이파리가 딱 좋을 때 매년 연작해고 병균이 있는 밭은 노균병, 흑성, 흑반병이 생기면 어느 날 이렇게 계속 잘 커가지고 노랗게 단풍 줄 정도로 이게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데, 어느 날 비가 자주 오면 줄거리도 꺼멓게 말라버려서 그냥 푹삭하게 하게 되면 이 쪽파가 종구가 제대로 생기지 못하고 찌글찌글해가지고 작아지면 그거 캐가지고 하우스나 엮어 달아도 말라가지고 찌글찌글해가지고 별 쭉쟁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종구가 커야 조금 마르더라도 알맹이가 크니까 꼭 앞으로는 가리를 주게 되면 알맹이도 커지고 단단하고 저장도 잘 되고 굉장히 좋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질소보다는 가리 성분을 한 2번 정도 약하게 4월 달에 비 온다 그럴 때 뿌려주시고, 아직까지 살충제 입제를 안 뿌리셨으면 살충제 입제를 꼭 여기다 이런 비닐을 깔았더라도 막 그냥 벌로 뿌리면 요거 포기로도 들어가고 또 이 또랑에도 녹아 들어가고 그러면 아무리 해도 안 뿌린 것보다 피해를 줄일 수 있고 고자리 방제가 되니까 꼭 약을 뿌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